입이 좀, 음, 좀 무거운 듯한, 음, 우선 모양부터가 음, 중후하게 생겨야죠. 중후하게. 무거울 중자, 두툼하게. 아, 이런 사람은 아주 평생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어. 평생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음, 음. 남을 싸움을 말리만 말렸지. 예, 중후한 사람은 그렇게 하다, 중후하게 하다 보니까 이 입이 아주 멋지게 아주 방구를 이루죠. 아, 이런, 이런 사람을 이제 아주, 어? 절대 인식초비는커녕 아주 덕담만 해, 평생. 덕담만 하니까 이런 것을, 응? 어, 어, 그걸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주 어, 구덕자야. 덕성을 타고난 그런 자다. 구덕자. 음. 덕담만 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아까 같은 그런 이런 또 팔랑개비 같은 입을 타고난 자는 남자하고 여자고 똑같아요. 너무 싸움 붙이는 게 일이요. 그래서 이런 자를, 음? 상법에서는 이걸 망탄자라고 그래요. 아주 망령된 개소리 닭소리만 허구한 날 내뱉고 다니는데, 어, 어, 왜, 왜 그러냐? 너무나 소인배로 소인의, 소인지구의 소인의 입을 타고나서 그런 거예요. 어, 중요한 대인의 입을 타야 복록도 많고 평생 덕담을 하면서 살아. 응? 그래서 향복을 누리고, 어? 오래 살고 자손 영귀하고 그런 거죠. 입 하나 가지고도 그 사람 일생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끝끝내까지. 응? 그래서 상박즉 불복하고 아랫입술 덮지 못하고 하박즉 부조요. 아랫입술이 또 너무 얇으면 힘이 없어서 윗입술을 잘 떠받들질 못하고, 어? 어, 무너지는 거지. 그래서 이런 사람은 무수무만복이야. 오래 살지도 못하고 늦게 복록도 없다. 늦게 복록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내 자신의 성공도 물론 의미하지만은, 음? 복 있는 사람은 늦게 성공하죠. 늦, 아주 늦게라네. 늦게까지도, 어, 늦게까지도 계속 운이 좋아서 잘 나가는데, 음, 이렇게 무만복이, 응? 늦을 만자 복복자, 만복이 없다는 것은 우선 자손복이 없다는 얘기예요. 내 자신의 성패가 문제 아니라 이게 자식을 상징하는 거예요. 음. 특히 여자는 백 퍼센트. 어, 여자는, 음?
여자의 상황 보는 법이 따로 있어요. 나중에 다 해요. 안분귀천이요. 여자의 귀하냐 천하냐 하는 것은 뭘로 가지고 보느냐? 눈을 가지고 봐라 그랬어요. 안분. 여상론에서 남자와 여상을 보는 게 좀 달라요. 보편적으로 같으면서 이 구분점이 좀 다를 때 많아요. 안분귀천. 여상에서는 눈으로서 귀천을 분별하고 구한자식이요. 입으로서 아들, 딸을 관장한다 그랬어요. 관장을 관장. 예, 원래 여긴 예, 이렇게 계집녀를 이렇게 쓰죠. 딸, 아들, 딸. 예. 그래서 아랫입술 너무 박하면 만복이 없어. 늦지감치 예? 늦게까지 응? 그 운이 응? 음, 좋게 그 복을 누리기도 어렵지만 우선 자손궁이 약하다. 입은 소위 바다나 호수를 상징하는 바 모건하고 너그럽게 풍호하며 힘차게 다물고 위아래 입술이 꼭 맞게 정합해야 한다. 만일 윗입술이 너무 얇으면 아랫입술을 덮지 못하고 아랫입술이 너무 얇으면 윗입술을 받치지 못하니 말년에 박복하여 오래 살기 어렵고 자손궁이 아주 허박하다. 비위제독은 제요풍룡, 광륜, 원정유수, 불파불로 가유적축이라 했으니 가유적축. 코는 오악 중에 오로지 중앙에 거하는 숭산으로서 높을 숭자 토성이니 만물이 생화토라 하여 흙은 마땅히 두터워야 하니 그래서 제요 풍룡이라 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 코를 제독이라 하여 비혈, 콧구멍을 지칭하니 이는 강화를 의미한다. 가령 얼굴 전체를 대지로 간주하면 그 중앙에 웅장한 산이 중앙이라고 하는 코이다. 그 중앙 밑에 두 개의 깊은 샘이 있으니 곧 제독이다. 제독은 숨쉬는 동굴로서 이곳은 천고를 두고 수분이 마르지 않는 곳이다. 음. 만물이 생화토라 하여 그랬지요.
만물이 생화토. 그렇지. 이 얼굴 전체를 이렇게 그리면 이 하관을 갖다가 음, 물론 대지를 상징하는 음? 음. 소위 이제 지각부터 시작해서 이 하관이 이걸 대지를 상징하는 토로 보는데, 이 자체도 이 풍융한 이 중악, 숭산, 가장 높은 높을 숭자 숭산이죠. 숭산도 역시 이와 마찬가지로 대지를 상징하는 터란 말이에요. 이 자체도 음, 이거는 굉장히 넓은 대지고 이거는 작은 대지라고 생각하면 이건 오산이에요. 다 같은 거예요. 이 대지나 이 대지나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제 제독이라고 해서 음, 제독이라는 이유가 있어요. 어, 좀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음, 이, 이 개천이 원래 개천이 아니라 개천이죠. 개천. 이렇게 쓰는 아, 예, 예, 개천. 시내 개자 개천. 개천이라고 그러죠. 이 엄청난 그 거대한 개천이 음, 제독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아, 이게 무엇이냐? 여기 이제 비혈이 있죠? 어, 그렇죠. 비혈이. 음, 비혈 콧구멍이 음, 바로 강하를 상징한다. 흐르는 강하. 음, 이건 이 사독이라는 자체가 강하를 상징하는 거니까 음, 이목구비 사독이 전부 이렇게 강과 하천으로다가 상징을 했단 말이에요. 다 물을 내포하고 있는 물, 아, 수로를, 어? 물이 흐르는 이 수로를 내포하고 있단 말이에요. 수로를 내포, 안으로 포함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이 비혈이 하나의 샘물처럼 끊임없이 흘러서 이 강하를 따라서 바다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바다로, 바로 이걸 해구라고 해서 다 상징적이지만은, 음, 그래서 가령 얼굴 전체를 대지로 간주하면 그 중앙에 웅장한 산이 바로 중앙인데, 음, 그 밑에 두 개의 샘이 있으니 곧 제독이다. 음, 이 제독은 숨쉬는 동굴로서 천구를 두고 수분이 마르지 않아야 한다. 음, 그 깊은 샘으로부터 시작되는 강이 곧 인중이다. 여기서부터 여기 제독의 설명이 들어간 거예요. 이 제독의 이 제독. 이게 무슨 제냐? 건널제라고 그래. 건널제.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너간단 말이에요. 이 상위천하고 하위지 하는데 중위인하여 음, 천인지 삼재를 이루고 있는데 삼정으로 상정, 중정, 하정에 이것이 다 연통이 돼야 한단 말이야. 쭉 연해서 그 기맥이 주류불체하여 끊임없이 연결돼서 통해야 하는 것이 음? 이 만성의 섭리죠. 우주 만성의 섭리. 끊어지면 안 돼. 중간에 끊어지면. 그럼 위에서부터 이 기운이 인당으로 해서 쫙 흘러내려서 기운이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이 해구, 이 바다를 상징하는 해구가 중앙토와 거리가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죠. 중앙토와 음. 어떻게 하느냐? 그 가교를 맺는 것이 바로 인충이라는 거예요.